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좋은 아침입니다. 예수가족교회 한혜숙 사모입니다. 오늘의 큐티 말씀은 요한복음 10장 14절로 17절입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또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어 내가 인도하여야 할 터이니 그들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으리라. 내가 내 목숨을 버리는 것은 그것을 내가 다시 얻기 위함이니 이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느니라. 오늘의 큐티 제목은 나는 선한 목자라입니다. 예수님은 친히 나는 선한 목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선한 목자는 양들에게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한다고 하십니다. 선한 목자는 양들을 잘 알고 지금 필요한 게 무엇인지, 어디가 아픈지, 왜 힘든지 알아서 필요를 채워주고 공급해 주십니다. 선한 목자의 손에는 늘 지팡이와 막대기가 들려 있어서 지팡이로 위험한 길을 가지 않도록 바른 길로 인도하시고 막대기로는 맹수들의 위협에서 위험을 막아줍니다. 선한 목자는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함으로 양들은 그의 음성을 듣고 그를 따라갑니다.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해 목숨을 버릴 만큼 양들을 사랑합니다. 예수님은 친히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시편 23편 첫 구절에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얼핏 보면 한가한 푸른 초원에서 다윗이 쓴 시 같지만 이때 다윗은 무서운 사울의 살해 위협을 피해서 동굴로 숨어 다니던 엄청나게 힘든 시기를 지내고 있던 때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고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닌다 해도 목자가 내 곁에서 나를 지켜주고 계심으로 해를 두려워하지 않고 안전할 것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선한 목자 되시는 예수님만을 바라보고 환경을 이기는 다윗의 신앙이 참으로 놀랍습니다. 예수님이 나의 선한 목자가 되신다는 믿음은 이렇게 힘든 시기를 지날 때 큰 용기와 힘이 될 수 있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안에 거하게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선한 목자가 되시는 예수님을 내 안에 모시고 다윗처럼 원수가 나를 쫓아오는 죽을 것 같은 상황에서도 푸른 초장으로 인도함을 받는 마음의 평안함을 얻게 되시기 바랍니다. 선한 목자 되시는 예수님은 지금도 항상 내 곁에서 나와 함께 계시며 불꽃 같은 눈으로 지켜보아여 주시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날 위해 목숨까지 버려주셨고 말씀하신 대로 다시 살아나셔서 우리도 주님과 함께 다시 살리실 것을 약속하고 계십니다. 선한 목자 되시는 예수님 한 분으로 감사하는 오늘 하루 되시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선한 목자가 되셔서 내 곁에 와 계시는 주님을 잊어버리고 힘들다고 불평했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다윗처럼 선한 목자 되시는 예수님만을 의지하고 말씀으로 힘을 얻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선한 목자 되시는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하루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